간암이 생길 수 있는 위험으로 아주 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간경화에서 간암이 오는 위험인자의 가장 1번을 꽂으라 하면 간경화가 있다는 사실 자체입니다. 간경화는 이제 한마디로 우리 상처난 부분에 굳은 살이 배기는 건데, 우리 그걸 이제 콜라겐이라고 하거든요. 콜라겐. 그런 콜라겐이 우리 간 안에 많이 축적되는 양의 정도에 따라서 초기에는 이제 그냥 만성간염으로 표시를 하고, 그리고 그런 섬유화가 3단계 이상이면 간경화 전 단계 또는 진행성 섬유증이라고 하고, 4단계가 되면 그거를 이제 간경화 또는 간경변증 같은 의학적 용어로 씁니다. 그래서 콜라겐이 얼만큼 많이 쌓였느냐에 따라서 이거를 그 단계에 따라서 많이 쌓였을 때, 4단계까지 쌓였을 때 간경화라 하고, 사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피부에 화상을 입으면 피부가 당기지만 간에는 그런 조직이 많아지면 자갈밭 같다고 그래요. 그래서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한 마치 그 거북이 등 껍질, 등판처럼 격자가 되는, 또는 가뭄이 심할 때 논이 막 이제 갈라지는 그런 식의 모양으로 간이 바뀌는 게 되는 겁니다. 원인은 사실 우리나라에 제일 많이 나왔던 원인은 사실 B형 간염 바이러스가 가장 많았고, 근데 하지만 지금은 B형 간염 치료제가 벌써 20년 이상 동안 이제 사용되면서 B형 간염에 의한 간경화는 정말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B형 간염에 의한 이 만성간염 간경화가 8, 90%였는데 최근 우리 이제 간학회에서 그런 조사를 한 백서를 보면 한 56%까지 줄었어요. 그거를 대신하여 사실은 이제 C형 간염이 있었는데 C형 간염도 치료제가 이제 완치가 되는 치료제가 나와서 예전에는 20%, 30% 되는 게 이제 한 15% 이하로 줄고, 그럼 그 나머지는 무엇인가 하면 이제는 알코올과 비만인데, 알코올보다도 지금은 추세적으로는 비알코올 대사성 간질환이 더 우세합니다. 그래서 술을 먹지 않아도 나는 왜 간경화가 왜 오냐고 하는 70대 넘은 이제 여성분들, 이제 그분들은 이제 당뇨도 있고 비만도 하시죠. 그런 이제 당뇨, 고지혈증, 과체중, 이런 비만 이런 것들이 이제 우세한 원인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70세가 넘으신 분이 내가 간이 안 좋다고 하고 당뇨도 오래 앓고 또 그런 분들은 이제 폐경 이후에 자꾸 이제 뱃살이 나오고 고지혈증이 심해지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70세가 넘으신 분들은 딱 진단했는데, 물론 복수가 없고 이렇게 이제 황달도 없지만 이렇게 이제 검사를 해보면 간경화 초기나 간경화 들어가신 분이 꽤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검사를 한번 받자에 그 연령대도 중요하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병이 어떤 것이 있느냐가 사실 또 중요해서, 남성분들 같으면 뭐 사실 요새 일이 많고 늦게까지 작업도 하고 그러면서 또 회식 또는 야식하니까 술과 함께 비만이 이제 있는 그런 분들은 50대, 60대부터도 일찍 올 수도 있지만, 여성분들은 사실 뭐 술이나 이런 거 또 사회생활에 뭐 회식이나 이런 거보다는 가정생활 하시면서 또 폐경을 지나면서 움직임이 적고 이러면서 이제 오는 대사성 질환이라는 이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비만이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은 한 65세, 70세 되시면 생각지 않게 초기 경화가 있는 분도 많고, 또 70세가 훨씬 넘은 분은 경화에 들어가 있는 분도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어떤 연령대, 내가 가지고 있는 병이 어떤 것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정말 많이 심해서 오는구나, 또는 생각보다는 좀 덜 심하네, 뭐 이런 거는 자기관리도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간경화는 사실 증상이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내가 증상을 느낄 때는 사실 합병증이 와 있는 상태라, 즉 뭐 다리가 붓고 발등부터 쑥쑥 붓는 게 일반적인 증상이에요. 걷는데 발등이 좀만 걸어도 부어요. 그래서 이제 좀 쉬면 다시 없어지고, 뭐 이거는 뭐 내가 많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근데 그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이 부은 증상이 점점점 올라와요. 그리고 내가 이제 일상생활처럼 하는데 오늘 갑자기 배가 벙벙한 느낌, 더부룩한 느낌에 약간 팽창된 느낌, 이게 살이 찐다고 오해하시는 분도 있는데 진짜 그거를 간하고 연관진다면 이제 복수가 좀 차시는 겁니다. 즉 다리가 좀 붓고 무릎을 만지면 이제 살까지 살짝 눌렀는데 들어간 게 나오지 않는다. 이거는 이제 정말 간경화에 이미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고, 그런데 어느 날 내 배가 부었는데 계속 부어 있다. 처음에는 과식해서 부은 줄 아는데 안 먹어도 부어 있다. 이건 이제 복수가 차 있는 거죠. 그것이 이제 느끼는 초증상인 것 같아요. 황달은 있어도 아주 내 눈을 사랑스러운 눈으로 자주 보지 않는 한 내가 황달이 꽤 심해져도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누가 봐도 황달인 거는 정말 심한 간경화고, 사실은 이제 붓는 증상이 먼저 올 것 같아요. 물론 사람마다 내가 간이 나쁜데 건강보조식품을 먹다가 나빠지면 독성이 오면 그거는 복수가 오기도 전에 황달이 먼저 오는 경우가 되고, 그렇지 않고 이제 일반적으로 간질환이 오래됐는데 오는 거는 내가 뭐 특별히 술도 안 먹고 하는데 온다면 대부분 이제 하지부종부터 복수 차는 게 제일 먼저 오실 것 같아요. 사실 치료가 이제 얼만큼 또 더 늦게 오느냐에 따라 다른데, 치료는 원인 치료를 해도 B형 간염 치료를 해도 정상이 되진 않거든요. 이제 관리를 하면서 무서운 간경화가 간 기능은 호전돼서 정상생활을 할 수 있지만 항상 간암에 대한 위험이 있다는 거를 항상 우리가 이제 의사와 환자 간에 염두에 두고 6개월마다 초음파도 하고 필요하면 CT도 찍고, 그런 위험이 많아질수록 많아질수록 사실 완전한 치료는 사실은 간을 교체하셔야 돼요. 이식을 하셔야 되고, 사실 이게 우리가 그냥 환자분께 이제 쉽게 설명할 때는 잡초밭이라고 설명을 해서 잡초가 한번 나오기 시작했는데 잘 없앴지만 이미 다른 곳에 잡초가 다 그 씨앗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뽑고 나면 다른 데 또 나오고 또 나오기 때문에 그런 잡초밭 같은 것이기 때문에 사실 좋은 밭으로 다시 만들기 위해서 그 잡초밭은 다 밀고 좋은 흙을 깔아서 이제 좋은 곡식이 나오게끔 해야지, 놔두면은 곡식도 못 자라고 잡초만 계속 나오게끔. 그래서 이제 결국은 그런 잡초밭에 잡초를 제거하다 보면 결국 토양이 나빠지니까 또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합병증이 또 오는 거죠. 그렇게 치료하다 보면, 치료라는 게 빼면 그 자리와 함께 좋은 흙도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면 좋은 흙이 같이 계속 빠져나가면 남는 흙들은 결국 안 좋은 흙만 남으니까 결국은 근본적 치료를 한다면 그렇게 합병증이 오신 분이라면 밭을 바꿔야죠. 이식을 하셔야겠죠. 간암이 생길 수 있는 위험으로 아주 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간경화에서 간암이 오는 위험인자의 가장 1번을 꽂으라 하면 간경화가 있다는 사실 자체입니다. 그 간이 굳은 정도가 어느 정도냐인 거고, 그 다음은 나이. 나이가 많을수록 이제 간암, 그 나이는 뭐 꼭 간암뿐이 아니잖아요. 70대가 넘고 80대가 되면 뭐 위암도 오고 대장암도 오고 뭐 전립선암도 오고 뭐 여러 암이 폐암도 오고 하는 것처럼 나이가 들을수록 그런 이제 위험도 있고, 그리고 내가 B형 간염의 활동성이 얼마큼 가능하냐, 또는 내 요인으로서 술을 그렇게 끊으라 해도 간경화가 있어도 중독이 되면 못 끊는 것, 또 비만이 있는데 나는 탄수화물을 너무 맛있어요. 그런 이제 탄수화물 중독증인 분도 있고, 그런 요인들을 이제 다 제거를 해야겠죠. 근데 사실 그런 B형 간염을 완치하려고 지금 여러 글로벌 제약회사에서 B형 간염을 우리 몸에서 완전히 없애기 위한 약제 개발을 하고 있고, 이상 결과가 굉장히 좋아서 완전히 제거되신 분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임상을 지금 국내에 한 10개 대학 넘게끔 하고 있고, 저희도 이제 참여해서 환자분들께 이제 이런 좋은 약제가 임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임상이라는 거에 이제 거부감을 갖죠. 그리고 나는 치료제가 아닌 그냥 대조군이면 나는 안 하고 싶다고 하지만, 사실 지금 있는 약을 쭉 쓰면서 지속하면서 내가 치료받을 확률이 50%고, 또 이제 걱정은 임상이라고 하니까 이제 뭐 거부감은 내가 부작용 오면 어떡하냐. 한데 사실은 거의 3상에 가까운 임상이기 때문에 안정성은 1상에서 이미 다 이제 검증을 받은 거잖아요. 2상에서 아주 좋은 효과를 보일 만한 환자군을 selection해서 지금 선별해서 이제 이 다음 단계 3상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런 임상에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이제 정말 지금의 약의 한계를 이제 넘어서는 그런 단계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